그리고 그 검사들, 자, 버릇 잘못 든 사법 공무원들, 아, 사법, 사법도 아니지 얘네는 행정
네. 네.
뭐, 뭐야?
공무원들이죠, 검사들.
아, 예.
예, 요 행정 공무원들은 지들 마음에 안 들면 지들 마음대로 하겠다라고 하는 게 종특이에요.
했나
예.
뭐 이제 재판에 나가기 싫다, 안 나갑니다.
봐. 어.
수사에 협조하기 싫다, 안 나갑니다.
예.
그리고 특검에 파견돼 있던 검사들도 아, 마음에 안 든다, 나 집에 갈래요라고 합니다.
가, 이씨, 가.
자, 단독 김건희 특검 파견 검사 전원 복귀 조치해 달라라고 이야기를 남겼습니다.
아, 아 이놈의 정권이 말이야, 검찰청을 날려버린다고 지금 법안을 통과를 시켰는데
네.
네.
내가 여기서 수사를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.
아.
아니 우리 수사권 없다며, 이제 수사권 뺐을 거라며.
응.
근데 내가 여기서 수사하면 그거 모순적인 거 아니야 이거?
응.
네.
검사가 여기서 수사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
예.
나 집에 갈랍니다. 나 보내주세요. 단체 입장문을 냈습니다.
예.
자, 단체 입장문을 사실 통과하자마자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그냥 바로 뛰었는데, 그럼 이제 현재 상황이 앞으로 어떻게 됩니까?
음. 네. 공통적으로 나오는 얘기들을 요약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.
음.
뭐 어쩔 건데? <laughs>
<laughs> 아, <laughs> 그러면 나가 이씨 이거예요?
그렇게 나왔다고? 어, 그거 아니라니?
이 검사 출신 검사들이라고 해서 파견 나와 있는 사람들이
어, 어.
네.
경찰 수사관들이랑 비교했을 때 대단히 특출나냐?
네.
얘네 없으면 수사가 안 돌아가냐? 아니라는 거지. 막상
어.
아.
해보니까 꼭 검사가 아니어도 수사가 잘 돼요.
네. 예.
어.